영어 첫걸음 이제 이 강 문장 성분의 종류입니다. 어, 일 강에서 살펴보았지만 문장 성분은 품사와 달리 내용을 고려해서 그 내용에 맞게 의미 덩어리들이 문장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보는 것을 문장 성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주어부터 살펴볼 텐데요. 주어는 우선 영어로는 subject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보통 요 앞글자를 따서 에스를 약자로 쓰고요. 주어 자리에는 명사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요거 꼭 알아두셔야 되고, 그리고 우선 주어라는 게 뭐냐면 주어라는 건 문장에서 주체 역할, 누구의 주체 역할이냐? 동작의 주체 역할을 하는 걸 주어라고 합니다. 되셨죠? 근데 우리가 앞에서 배웠어요. 여러분, 한 문장에서 명사는 꼭 한 번만 나옵니까? 여러 번 나와요? 여러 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이 중에 어떤 게 주체 역할을 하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우선 해석을 해봐서 아는 방법이 있고 우리말은 형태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명사가 여러 개 나와 있을 때 이 중에 어떤 놈이 이 동작의 주체냐면 우선 은는이가가 붙어 있으면 거의 대부분 주어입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은는이가가 붙어 있는 명사가 주어일 확률이 아주 높아요. 한번 문장을 보겠습니다. 춘향이가 광한루에 나타났다라는 문장이 있어요. 그럼 나타났다가 동사인데 이 동사의 주체 역할을 할 수 있는 명사는 광한루도 있고 춘향이도 있습니다. 근데 나타난다는 동작을 누가 해요? 춘향이가 하죠. 그걸 사실 어떻게 아는 거냐면 요 춘향이 뒤에 가라는 조사가 붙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을 주격 조사라고 하죠. 그런데 첫 번째 문장은 사실 좀 쉬운 거고요. 요 두 번째 문장이 문제죠. 특히 영어로 이제 이런 문장을 봤을 때 바라보았다라는 동사가 있는데 바라볼 수 있는 명사는 춘향이도 있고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쵸? 그럼 이제 바라보는 동작을 춘향이가 하는지 사람들이 하는지 헷갈린데요. 우리말은 요 사람들 뒤에 이가 붙어 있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는 동작의 주체인 주어 역할을 한다는 거를 형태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되셨죠? 근데 요 부분이 영어와 다르기 때문에 요건 뒤에서 이어서 공부를 하도록 할 겁니다. 되셨죠? 그래서 주어 역, 주어라는 건 우선 명사가 들어갈 수 있는데 문장의 동작을 하는 주체를 주어라고 하고 보통 주어로 쓰이는 명사에는 은는이가가 붙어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서술어입니다. 서술어는 사실 그냥 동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요 동사는 verb라는 단어를 쓰고 있기 때문에 보통 앞글자를 따서 V로 표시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여태까지 주어, 동사까지 봤죠? 영어 수업 시간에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요 약자를 딴 거예요. 그래서 동사라는 건 여기 별표죠. 빨갛게. 서술어는 문장에 필요한 필수 성분이 무엇인지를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주어, 목적어, 보어, 어, 동, 서술어 이런 용어를 쓸 텐데요. 그런 문장 성분을 결정하는 건 바로 동사라는 겁니다. 서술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서술어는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성분입니다. 서술어가 문장에 있는 모든 어절들과 일 대일로 관계를 맺으면서 이들을 직접 지배하기 때문이지요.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주어, 목적어, 보어, 서술어를 결정하는 게 동사라는 겁니다. 음, 되셨죠? 한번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요건 꼭 알아두셔야 돼. 우리말의 동사는 어디에 나오냐면 문장 맨 마지막에 항상 동사가 나옵니다. 그리고 뭐뭐 다로 해석이 되죠. 어, 요걸 빼먹었네요. 볼게요. 향단이는 과일을 깎았다. 그럼 깎았다가 이 문장에 서술어, 즉 동사가 됩니다. 그럼 우리 앞에서 일 번 배웠어요. 주어 배우셨죠? 깎았다라는 동작을 하는 명사는 사실 과일도 될 수 있고 향단이도 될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향단이 뒤에 가가 붙어 있죠? 그럼 향단이가 이 문장에 뭐가 되는 거예요? 주체 역할하는 주어 역할을 하는 거죠. 그쵸? 두 번째 문장도 웃는다라는 동사의 동작의 주체 역할을 하는 건 춘향이가 되고요. 이런 게 좀 어렵습니다. 주었다가 이 문장의 동사인데 방자도 명사, 몽룡이도 명사, 막걸리도 명사예요. 근데 주는 동작은 누가 합니까? 방자가 한다는 걸 알 수 있죠. 여기 가가 붙어 있기 때문에. 그럼 방자가 이 문장의 주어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되셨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지금 문장 성분은 어때요, 여러분? 동사를 기준으로 동사 역할하는 명사를 찾아내는 거죠. 그러니까 내용을 고려를 해서 여러분 찾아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럼 여기 아래는 읽어보시고요, 한번. 이제 목적어입니다, 여러분. 목적어는 오브젝트라는 단어의 약자를 따서 보통 영어 수업 시간에는 O라고 표시를 하고요. 요새 뭐 한국 문법 번역서에는 목적어를 뭐 대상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사실 뭐 요 말도 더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한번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동사가 나타내는 행위에 어, 여기도 나와 있죠. 대상이 되는 존재를 가리키는 언어 요소다 라고 해서 보통 우리말은 아, 그리고 목적어에도 명사가 들어갈 수 있는데 그럼 잘 보세요. 주어에도 명사가 들어갈 수 있고요. 목적어에도 명사가 들어갈 수 있죠. 그럼 얘가 어떤 명사가 주어로 쓰였고 어떤 명사가 목적어로 쓰였는지를 어떻게 안다고? 우리말은 조사를 통해 알 수 있어요. 주어로 쓰이는 명사에는 보통 은, 는, 이, 가 중에 하나를 붙이고요.
여기서 나오겠지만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는 보통 을이나 를을 붙여줍니다. 어, 되셨죠? 근데 이거를 꼭 형태만 보는 게 아니고 우리가 내용을 이해해서도 알 수가 있어요. 볼게요. 철수가 영희를 사랑한다라는 문장이 있을 때 동작은 사랑한다입니다. 근데 누가 사랑해요? 여기 가가 붙어있죠. 철수가 사랑하는 거거든요. 됐죠? 그럼 철수가 주어가 되고 사랑한다는 동사가 되는 겁니다. 서술어가. 그런데 철수가 사랑하는 대상은 누구예요? 영희죠? 그래서 영희를 목적어라고 표시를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앞으로 많이 보실 겁니다. 요거 잘 봐두시고요. 음, 전치사의 목적어. 아, 요런 건 나중에 하셔도 되고요. 이제 보어입니다. 보어. 이 보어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못 하시는데, 보어는 우선 영어 약어로는 complement라는 단어, 보충하다의 앞글자를 따서 C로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요 보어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는 명사랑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어요. 어, 명사도 들어갈 수 있고 형용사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음, 되셨고, 그러니까 보어는 말 그대로 보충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격 보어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건 주어를 설명 보충해주는 말이고, 뒤에서 뭐 이제 목적격 보어라는 말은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죠. 근데 그걸 보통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영어든 한글이든지 간에 이다나 되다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보어라고 해요. 보통. 되셨죠? 구조적으로 그렇게 되는 건데 이해가 안 가시면 이게 구조로 외우시면 돼요. 잘 보세요. 여기 동사가 지금 되었다라는 동사와 이다나 아니다라는 이다라는 동사가 나와 있어요. 그럼 이때 이 이다나 되다 앞에 있는 요 명사는 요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가 되는 겁니다. 목적어가 아니고요. 아셨나요? 우선 외워두시고요. 근데 왜 그러냐면, 그리고 이걸 왜 구분할 줄 아셔야 되냐면, 나는 영희를 사랑한다. 지금은 짧은 문장으로 보지만, 이거 볼게요. 좀 이제 긴 문장을 보게 될 때는 그는 선생님이다. 이런 문장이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얘네는 우선 의미 덩어리로 나누게 되면 둘 다 몇 덩어리인가요? 둘 다 세 덩어리죠. 둘 다 세 덩어리예요. 그리고 사랑한다랑 이다가 동사라는 건 쉽게 알 수 있고요. 여기 둘 다 는이 붙어 있죠. 그러니까 나는이랑 그는은 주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어 동사 찾는 건 어렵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목적어 보어를 구분을 못 하시는데 형태로 구분하실 수도 있고 해석으로 구분하실 수도 있어요. 아까 형태로 봤죠. 을를이 붙어있는 명사는 목적어라고 하고요.
이다나 되다 앞에 있는 명사는 보어라고 했잖아요. 근데 우선 그거는 여러분들이 어차피 알 수 있고요. 저는 의미적으로 한번 볼게요. 이게 왜 이런 말을 쓰는 거냐면 목적어는 주어랑 이꼴 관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혀 다른 거라고요. 잘 보세요. 나는 영희를 사랑한다는 내가 사랑하는 대상이 영희지 내가 영희예요? 내가 영희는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목적어랑 주어는 이꼴 관계나 설명해주는 관계가 아니고요. 반대로요. 그는 선생님이다죠. 그 자체가 선생님은 아닐 수 있지만 지금 그 남자의 직업이 뭐라는 거, 선생님이라는 것을 보충 설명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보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되셨죠? 근데 이런 구조가 나오는 건 여기 동사가 이다나 되다일 때거든요. 어, 그래서 우선 요거를 이해를 최대한 해주시고요. 이해가 안 되시면 요 구조로 아시면 됩니다. 을를이 붙어있는 명사는 목적어, 이다나 되다 앞에 있는 명사는 보어다. 이렇게 구분을 해주시는 걸 연습을 꼭 해주세요. 그래서 음, 여기 어른이 여자가가 없으면 완전한 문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 보어도 필수 문장 성분이라는 것입니다. 어, 되셨죠? 그래서 지금 네 가지 성분을 배웠습니다. 엑서사이즈 문제를 볼 텐데 다음 문장의 문장 성분을 밑줄 긋고 적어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요 네 가지 성분들 중에 어떤 성분이 쓰였는지를 살펴볼 건데 요건 좀 알아두세요. 여러분, 어떤 문장이든지 주어와 동사는 무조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무슨 동작을 하는지는 무조건 있어요. 목적어랑 보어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잘 찾아보셔야 돼요. 첫 문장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항상 문장 성분 여러분 찾을 때는요, 동사부터 찾으셔야 돼요. 입고 있다라는 동사가 여기 나와 있죠. 근데 이 문장의 명사는 사실 방학도 명사고 여학생도 명사고 백화점도 명사고 드레스도 명사예요. 근데 입고 있는 동작을 하는 주체는 누굽니까? 방학이에요? 여학생이에요? 백화점이에요? 드레스예요? 여학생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의미적으로 찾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은는이가가 붙어 있으니까 요 여학생이 주어라는 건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어, 되셨죠? 그럼 이제 한 여학생이 입고 있는데 여러분 여기서부터 이제 읽어보셔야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여기도 을이 붙어 있고 여기도 을, 를이 붙어 있어요. 사실 이건 형용사적으로 쓰인 건데 어쨌든 우리가 형태로만 공부해보면 방학을이 목적어인지 드레스를이 목적어인지가 헷갈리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의미로 생각해보시면 당연해. 잘 보세요.
목적어라는 건 뭐라 그랬어요? 주어가 하는 동작의 대상이 되는 게 목적어라 그랬죠. 보시면 여학생이 입고 있는 거의 대상이, 그러니까 여학생이 입는 게 방학을 입어요? 드레스를 입어요? 아니면 백화점을 입어요? 드레스를 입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읽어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목적어가 이 문장에, 아, 드레스가 이 문장에 목적어, 대상어가 되는 거예요. 되셨나요? 음. 사실은 좀 정확히 보시면 요 어제 방학을은 그냥 여기를 설명해주는 그냥 하나의 덩어리로 보시는 거고, 오늘 백화점에서는 그냥 부사, 부사적으로 보셔도 되고 뭐 형용사로 보셔도 되는 거거든요. 성분 자체는 이런 식으로 보는 거다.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의 삼형식 문장이라는 걸 찾을 수가 있습니다. 좀 어렵나요? 아, 이 번 문장 하나만 더 해볼게요. 어, 이 번 문장 하나만. 우선 동사가 샀다라는 동사예요. 샀다라는 동사예요. 그러면 우선 이다나 되다가 아니기 때문에 보어는 나오기가 어려워요. 샀다가 동사죠. 그럼 사는 게 박카스가 사요, 약국이 사요, 철수가 사요, 노래가 사요? 철수가 사는 거죠. 그러니까 철, 읽어봐서도 철수가 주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는이 붙어 있기도 하지만요. 그쵸? 그래서 요만큼이 주어가 되는 거고, 철수가 사는 대상은 누가 되는 거죠? 박카스죠? 그래서 여기 을를이 여기 붙어 있기도 하니까 요 박카스가 이 문장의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되셨죠? 삼 번 문장은 한번 해보시고요. 똑같이 이 강의 문장 성분도 제가 간단하게 문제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거는 제가 밑줄 쳐놔서 여러분들이 성분 찾는 거거든요. 어렵지 않을 테니까 꼭 해보시고요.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은 꼭 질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